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는 이 시간과 모든 상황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나의 마음 가운데 정말 새겨지는 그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더불어 기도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모든 기도를 드릴 때 정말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응답하시고 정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말 평안으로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말씀을 읽기 전에 광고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뭐 별 광고는 아니고요. 이제 오늘 기도회가 이제 빨리 끝날 거거든요. 빨리 끝날 건데 이제 충분히 기도하시고 이제 아홉 시 십 분에 이제 본당을 정리할 예정이에요. 왜냐하면 내일 꿈쟁이 학교에서 여기를 이제 미로로 쓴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기도 충분히 하고 말씀 듣고 아홉 시 십 분까지 충분히 기도하시고 이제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오늘 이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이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어, 이제 김동건 교수님이라는 분께서, 저희 집사님하고 이름이 똑같은데 이제 김동건 교수님이라는 분께서 그리스도는 누구인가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이제 그 책 삼십 페이, 삼십구 페이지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인간이 주체가 되는 방법을 통해 성서에 접근하고 이해합니다. 설교를 들을 때도 인간이 주체가 되어 듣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성경, 설교의 말씀은 인간이 주체가 되어 인식하는 대상, 즉 객체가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뭐 주체, 객체 막 어려운 단어가 막 나왔죠. 뭐 인간, 저자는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이제 인간이 주인이고 이제 하나님은 이제 인간 외에 다른 대상이다라고 생각을 한, 한다, 한다면 저자는 이렇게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자기 인식, 내가 인식한 것, 내가 체험한 것, 그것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구조 안에서 이제 내가 주인이고 나 외에 다른 것들은 이제 이제 내가 판단하는 대상이다라는 이 구조 안에서는 하나님은 인간의 이제 자기 체험 범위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 인식과 하나님 체험은 오래가지 않는다라고 저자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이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현실을 이제 비판하는 모습을 이제 이 저자가 쓴 내용인 거겠죠. 저는 이걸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복음 나눔 할 때도 이제 이야기를 나누지만 인간의 마음은 이제 종교를 만드는 공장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팀 켈러도 팀 켈러 목사님께서도 이야기했던 것이죠. 인간의 마음은 종교를 만드는 공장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단 자신이 만든 신을 숭배하느냐 아니면 성경이 계시하는 하나님을 섬기느냐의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질문할 수 있는 게 이제 우상과 내가 만든 신, 그 우상과 하나님을 어떻게 분별해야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데, 내가 만든 우상이 아닌 성경의, 성경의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먼저 이제 내 마음속을 계속 들여다봐야 되죠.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종교 공장의 전원을 끄고 하나님이 객체가 아닌 주체가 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우리에게 오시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무슨 공통점이 있냐라고 한다면 신학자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그 어거스틴이라는 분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 안에 거하기 전까지, 그러니까 자신이 하나님 안에 거하기 전까지 내 영혼은 안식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어거스틴은 참된 안식을 경험하기 전에 그가 경험했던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그 인식이 두려움과 위기를 직면케 하시는 하나님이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죄에 갇힌 인간은, 죄에 갇힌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절망과 위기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정직하게 인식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추앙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과 위기로 절망한 자에게 위, 은혜를 주시죠. 주시는 분이시죠. 절망과 위기로 추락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딛고 다시 올라가요. 굉장히 신기하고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 없는 절망, 하나님 없는 절망은 냉소와 불신으로 이동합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절망은 오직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리스도라는 그 빛을 통해서 세상과 나 자신을 바라보게 되죠. 저는 사도 바울도 이런 경험을 했다라고 믿어요. 그렇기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이 갈라디아 교회에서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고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하면서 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이 본문 자체에 나타난 여러 정황들을 우리가 보면은 유대주, 유대주의자들의 다른 복음이 굉장히 상당한 파급력을 가지고 공동체를 휩쓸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 교회 성도들을 향해 자신이 전했던 복음을 적극적으로 변호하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어요. 그게 오늘 말씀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 이해가 되시죠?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신자들에게 나, 내가 전한 복음은 지금 그들이 겪고 있는 혼란과 염려에 빠뜨리고 있는 그 다른 복음, 거짓 복음과는 달리 사람의 뜻과 그 가르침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음임을 강하게 선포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누구보다 자신이 가장 열정적인 유대주의자였다는 과거를 밝히고 있어요. 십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이 편지를 받아 읽는 그 갈라디아 지역의 신자들을 설득하는 매우 훌륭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읽은 사람은 누구나도 동의, 뭐죠? 설득을 당했을 거예요. 진짜 사도 바울이야말로 강성 유대주의자였고, 그랬던 바울이 우리에게 와서 전하는 그 복음은 할례나 음식법, 안식일 준수 따위는 강요하지 않았다라고 기억할 겁니다.
그는, 바울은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 가르쳤고 그것을 믿어 예수님을 너희가 주님으로 고백하면 충분하다라고 알려줬다는 사실을 기억할 거예요. 그게 복음이다라고 반응했을 겁니다. 아시다시피 일 세기 당시 우리가 새벽 기도 동안 이제 누가복음이라는 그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 유대교 전통들에 대해서 우리가 잘 보고 있죠. 이 유대교 전통들은 너무 배타적이어서 유대주의가 내세우는 그 조건에 반대하는 그 사람들은 언제나 유대인들로부터 원수라 칭함을 받았고 심지어 너는 지옥에 갈 존재야 라고 취급을 받았습니다. 오늘날까지 이 유대교 일각에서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이 지독한 선민의식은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해 왔던 그런 셈이죠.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그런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우리에게 잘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언급하는 이 조상의 전통이 뭘까라고 제가 찾아봤어요, 자료들을. 그거는 이제 유대, 유대교의 규례들 중에서도 특히 경건한, 굉장히 경건한 랍비들에 의해서 해석되고 적용되어 온 가르침, 이른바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불렸다라고 합니다. 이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불리는 이 규례들은 구약 성경에 명시된 그 율법에는 해당되지 않는 항목들이라는 사실을 저는 이 자료를 조사하면서 알았어요. 굉장히 저는 무식한데 이 자료들이 저한테 너무 도움이 많이 됐었습니다. 어쨌든 이 장로들의 전통은 말 그대로 유대 사회의 장로들, 유대 공동체의 지도자나 선생들에 의해 만들어진 규범이라는 거죠. 사람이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우리에게도 이 익숙한 율법들 외에 그들이 구전으로 이어온 이 모든 여러 가지 규례들을 갖고 있었는데 이것이 장로들의 유전이라는 거였습니다. 이것은 어떤 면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면을 갖고 있어요. 어떤 긍정적인 면을 갖고 있을까요? 우리가 우리를 지금 생각해 보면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동시에 고대 문서인 이 성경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이 오늘날 우리의 삶에 적용하려면 해석과 연구 등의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하는 것처럼 이제 오래전 주어진 그 율법 조항들로만으로는 당시 그 유대인들이 일상에서 마주하는 복잡한 그 상황들에 적절히 대응하고 판단하기가 쉽지 않기, 않았다는 그 어려움이 있었겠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본래 그 율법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처럼 매우 상세하고 구체적인 규칙들을 만들어 간 것입니다. 그것이 장로들의 유전이 된 것이죠. 뭐 예를 들자면 정결을 지키기 위해서 식사 전에 손을 씻는다라는 규례를 딱 만들었어요. 그리고 안식일에는 자신이 앉은 자리를 들고 몇 미터 이상 움직이면 안 돼 라는 그런 세세한 항목들을 만들어서 유대인들에게 준 것이죠.
하지만 이런 규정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참된 의미를 왜곡할 위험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통해 사랑과 긍휼이 넘치는 그 나라를 만들고자 하신 그 하나님의 그 본래 뜻이 아니라 율법을 기준 삼아 종교적으로 탁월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을 나누는데 잘못 사용되어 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니나 다를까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셨을 때 그 주변에 있던 바리새인들이 보인 반응은 무엇인지 아시나요? 감사가 아니라 놀라움, 그런 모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분을 향한 격렬한 분노와 증오였습니다. 왜 그렇을까요? 안식일에는 자신이 앉아있던 자리를 들고 몇 미터 걸어가지 않는 것이 중요한 전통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이 어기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안식일을 포함한 모든 율법이 인간을 올가매는, 인간을 묶고 있는 그런 비인격적인 규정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에게 자유와 해방을 누리게 해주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선포하셨죠. 그것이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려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복음은 율법을 반대하거나 폐기하는 대척점이 아니라 오히려 율법을 가장 아름답고 완전하게 실현하신 분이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유대인들의 그 선민사상에 갇혀서는 안 된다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어요. 유대인들이 오해하고 왜곡했던 그 율법을 그저 종교적인 규율과 배타적인 민족주의로 전락시켜버린 그 소중한 법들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온전한 하나님 나라의 법으로 구원과 자유를 가져오는 참된 진리의 법으로 재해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가르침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급진적인 주장, 새로운 가르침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실상은 예수님의 말씀이야말로 가장 오래된 가르침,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셨던 그 두, 그 두 돌판에 새겨진 율법의 본질이자 정신 그 자체였습니다. 장로들의 전통은 시대적 상황에 맞춰 율법을 해석하고 적용한다라는 그 명목 아래 만들어졌지만 오히려 율법에 담겨있는 하나님 나라의 정신을 왜곡하고 파괴했습니다. 사랑의 법을 증오와 차별의 법으로 바꿔버린 것, 그것이 바로 할례와 음식법과 안식일을 지켜야 유대인이 되고 그 유대인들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그 유대주의의 거짓 복음, 다른 복음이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 지역 교회에 퍼진 이 거짓 복음, 다른 복음과 맞서는 이 사도 바울의 싸움은 그가 시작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작하신 싸움이었죠. 이 사실이 중요한 이유는 바울의 삶에서 너무 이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다시피 바울의 회심 사건 대부분 다 아실 겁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주님을 그 만난 사건은 그 바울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죠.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그 미움과 증오를 삶의 원동력 삼아서 그들을 잡아넘기고 죽이는 것을 자신의 사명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온 그 사울은 이제 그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사도 바울이 되었어요. 삶이 뒤바뀌었죠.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 사건을 가리켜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놀랍지 않으십니까? 바울은 자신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건이 어머니의 태로부터 선택하심으로, 하나님의 선택하심으로 이루어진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자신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목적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에 전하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경에는 무수히 많은 그 역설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 역설들, 역설에 대한 그 이야기가 존재하지만 그 중에서 이 바울이 소명을 받은 그 일은 단연코 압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직 유대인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백성이라는 그 사실을 믿어 의심치 않았고 그 신념으로 그리스도를 박해했던 그가 이제는 이방인을 위한 사도가 되었다라는 그 사실, 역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이라는 그 아주 특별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신자들 안에, 내 안에 거하신다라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내가 함께 죽었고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내가 함께 새 삶을 누린다라는 것, 그렇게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하시는 것, 그리스도로 인해 그리스도처럼 사, 그리스도처럼 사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 바로 바울 신학의 절정이에요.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바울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예수님을 만났다는 그 자체가 자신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마저 완벽하게 통제하는 왕이 되셨다라는 사실을 고백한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전인격적으로 만나자 진리 안에서 온전한 자유를 누리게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새롭고도 완전한 자유로 아라비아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고 돌아오기까지 합니다.
그 말씀이 십칠 절 말씀인데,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아라비아로 갔다가 라는 이 말, 한 구절이 있었는데 저는 이 주석들을 찾아보니까 이 표현이 삼 년 동안 바울이 하나님과 독대한 시간이다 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 구절은 바울이 구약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발탁하신 그 인물들이 공통적으로 갖는 그 시간, 광야 체험을 암시하는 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모세와 수많은 선지자가 그랬듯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뜻 앞에 완전히 자신을 처복종시키는 시간을 보냈을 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후에 돌아와 인간의 죄성과 사망의 권세를 대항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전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것이죠. 자신을 처복종시키는 시간을 삼 년 동안 갖고요. 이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지역 신자들에게 아라비아에서 다메섹으로 돌아온 후 자신이 보낸 여정들에 관해서 말해주고 있어요. 십팔 절부터 이십팔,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라고 말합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사도 바울은 이 초대교회에 다른 사도들이 전하고 있는 그 복음의 내용과 자신이 전하고 있는 그 복음의 내용이 결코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고, 더욱 강한 열정과 신실함으로 이방인을 향한 그 선교 사역에 매진할 수 있었게 되었겠죠. 복음은 무엇입니까? 우리 너무나 다 잘 알고 있죠. 새롭지만 동시에 가장 오래된 것이고, 또한 이전에 원수였던 우리를 사랑과 용서로 하나 되게 만드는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입니다. 저는 십구 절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이 베드로와 야고보를 만나서 뭘 했을까라는 그 질문을 계속 했었어요. 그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그러면서 그런 걸 그냥 추측해 보았는데 맞는지 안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주석이 안 나왔어요. 바울은, 전 제, 제 상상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베드로와 야고보를 만나서 자신의 지난 행적들, 내가 박해자로서 살, 박해자로서의 그 삶을 사과하고 자신이 알게 된 그 복음의 내용들을 베드로와 야고보와 나누면서 자신이 이전의 관습들이나 편견으로 인해 복음을 조금이라도 왜곡하거나 훼손한 부분이 있는지 다른 사도들을 통해서 점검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었을까라고 추측해 보았습니다. 이 행동은 저는 이게 굉장히 복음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는 자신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세워진 그 이방인을 위한 사도라 할지라도 자신은 하나님이 아니고 그저 그분의 도구임을 겸손하게 인정한 행위라라고 여겨졌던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 안에서 이전에 자신이 미워하고 증오했던 이들과 형제가 됐어요. 복음입니다. 그들을 통해 자신의 부족함을 채워가는 넉넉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 넉넉함을 가지고 예루살렘 방문 이후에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을 다니면서 그 지역에 있는 그리스도 공동체들을 방문했죠. 그 지방의 교회들은 바울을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분명히 소문을 들었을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우리를 다 싹 다 죽이는 사람이었어. 아, 우리를 박해하는 박해자였어. 라는 소문을 분명히 들었겠죠. 그래서 바울이 온다라고 얘기를 들었을 때 두려움에 떨었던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런 그들 앞에 나타난 그 바울이 어떻게 변해서, 변했죠? 오히려 박해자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바울의 모습과 고백을 듣고 본 그 모든 교회 사람들은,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오늘 마지막 본문이었어요. 이전에 강력한 핍박자였던 그 바울은 오히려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세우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감탄하고 변화한 바울의 삶을 보면서 감사와 찬송을 드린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에 사로잡힌 그 사람의 삶은 그 자체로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있어요. 사도 바울처럼 내가 극단적인 박해자가 아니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전까지의 내 가치관과 악한 성품, 성품과 태도를 버리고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만으로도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와 자매들은 물론이요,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칭찬과 감탄을 불러일으킬 수 있겠죠. 바울은 이전에 그가 증오했던, 그가 제일 싫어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완전히 사로잡힌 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변화된 삶은 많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의 신앙의 형제 자매들은 어떻게 확신할 수 있고, 교회 밖 사람들은 어떻게 나의 신앙을 식별할 수 있을까요? 교회 밖 사람들이 우리의 말과 행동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기억이 있으십니까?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혀를 차는 것을 경험하셨습니까? 바울의 지난 행적과 이 삶을 통해 결국 우리가 이 본문의 말미에서 깨닫게 되는 것은 그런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다는 것은 결코 어떤 종교적인 표지들을 통해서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유대주의자들 아까 많이 설명했습니다. 조상들의 전통, 할례와 음식법, 안식일 규례, 준수를 통해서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했고 그런 방법들을 통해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변화된 바울의 삶은 그 자체로 아무런 가시적인 표지, 보이는 표지가 없어도 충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분의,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가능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모습과 여정을 편지에 적음으로써 나 자신이 온전히 그리스도께 붙들린 종이 되었음을 보여주었어요. 우리는 흔히 종이라는 단어에 꽂혔어요. 꽂혀서 부정적인 편견을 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노예의 이미지가 떠오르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왜 종이야? 라고 이야기하죠. 하지만 바울이 이 서신을 쓰던 역사적 시점, 그 일 세기 그리스 로마 세계에서는 이 종이 가진 사회적 위치가 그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인의 지위와 명예가 높으면 그의 종이라 할지라도 매우 귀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로마의 높은 귀족들은 그들의 자녀를 교육시키기 위해서 그리스 노예에게 맡겨 교육시키는 경우도 있었다라는 그런 기록이 있어요. 때때로 종이 주인의 명령을 전달하는 그 사자, 메신저의 역할을 수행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절대 함부로 대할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 바울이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으로 소개하는 것은 이러한 맥락에서 우리는 이해해야 돼요. 그는 자신의 존재를 하나님 앞에서는 먼지보다 하찮게 여겼지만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지니고 있다라는 그 점에서 그 누구보다 권위 있는 사람이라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단순히 지위가 낮은 비천한 존재가 아니라 나 자신의, 자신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변하고 증언하는 존재로 세상과 교회 앞에 섰던 것이죠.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호칭은 그가 먼저 자신을 통해 그리스도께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뜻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종이란 그의 주인이신 그리스도의 존재와 성품이 나의 삶과 닮아져 간다라는 그 사람의 뜻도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세상과 나의 삶의 자리에서 또한 교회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해요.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 누릴 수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분의 선하고 부지런한 종으로 인정받는 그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기도하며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왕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빛으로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기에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겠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기도 시간 가운데 드리는 모든 기도 제목 하나하나, 정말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모든 고백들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정말 우리께, 우리를 다스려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주인이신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